안녕하세요. 유니랜드 골프클럽의 안민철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웨지샷을 했을 경우에 볼이 너무 뜨거나 아니면 약간 우측으로 밀려서 거리가 짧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웨지샷을 정확한 거리가 풀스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짧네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임팩트에 들어올 때 공을 정확히 맞춰야 된다 생각해서 너무 핸드 퍼스트가 심해져서 너무 끌고 들어온 상태에서 맞으시면 이 페이스가 너무 열리기 때문에 공이 뜨기만 뜨고 직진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거리 손실이 많아지시는 거예요. 그럴 때는 손이 너무 리드를 하지 마시고요. 백스윙을 가신 상태에서 몸의 회전에 의해서 팔이 따라 들어오는, 그래서 손이 너무 앞서 나가지 않고 내 몸 안에서 같이 회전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지 웨지도 제거리를 나갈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임팩트 때 너무 핸드 퍼스트 하지 마시고요. 백스윙 하신 상태에서 몸의 회전에 의해서 임팩트가 될 수 있게끔.